안녕하세요, 아구찜입니다. 아스팔트8 에어본 시즌5 인젝션 섹터8 클래식 맥라렌 새로운 레이싱이 추가가 되었습니다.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멋지게 생겼네요, 차량이. 맥라렌 차량을 한 개 구입하니까 이런 레이싱이 한 개 추가가 되네요. New 레이싱입니다. 달려보겠습니다. 저 차량은 완전 레이싱 차량인데요. 스타트가 엄청 빠르죠? 처음 스타트가. 우측 통행을 해야 되겠습니다. 한국 사람입니다. 오케이. 한참 뒤에 따라오고 있네요. 오, 위험할 뻔했네요. 오, 왜. 자, 출발합니다. 여기서 한번 돌아주고요. 두 바퀴 돌았네요. 오랜만에 방송 촬영을 하니까 이렇게 실수하고 그러네요. 하지만 뭐 그렇게 어렵지 않다고 했는데 이렇게 또 실수를 하네요. 실수를 항상 하면 안 됩니다. 1위 했습니다. 아쉽죠? 또 한 가지 또 레이싱이 나왔던데 그거는 내일 한번 촬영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구찜이었습니다.